예, 증산4구역의 신원균입니다. 빠른 입주를 위해서는 이주 기간이 단축되어야 하는데 빠른 이주를 위한 대안은 있는지, 있다면 어떤 것이 있는지, 알박기와 같은 행태를 하여 이주를 방해하는 경우 어떤 불이익이 있는지 답변 주시기 바랍니다. 예상 이주 시점은 언제인지, 아파트 입주는 언제쯤 예상하는지 답변 주시기 바랍니다.
예, 답변 드리겠습니다. 주민 여러분의 신속하고 원활한 이주를 위해서 이주비 대출 및 임시 이주시설 지원 방안을 지금 마련 중에 있습니다. 특히 저희 LH에서 건설 또는 매입해서 운영하는 임대주택을 임시 이주주택으로 확보해서 주민 여러분이 활용하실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이주 지연 행위 관련해서 말씀을 하셨는데요. 수용 절차가 종료된 이후에도 이주 지연 등으로 인해 사업기간이 지연될 경우에는 명도소송 및 그에 따른 강제집행, 그리고 수용 이후에 토지 또는 주택의 사용에 대한 부당이득 반환 청구 등의 이제 방법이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저희가 주민 여러분들이 원활한 이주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상 이주 시점은 사업이 순조롭게 진행될 경우에 23년 초 보상 협의가 시작되면서 이주가 개시될 예정이고, 아파트 입주 시기는 통상 착공 후 3년 안팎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말씀드린 일정은 이제 개략적인 일정으로 사업 추진 여건에 따라서 변동이 될 수가 있습니다.